가정도 중요하지만 인생도 중요하다 생각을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31에 중요해요. 왜냐하면 30에는
내년. 이번 시간에는 미스터트롯 출연자 중에 가장 먼저 연애할 사람 한번 누가 될까?
미스터트롯
네, 미스터트롯.
<laughs> 신미생의 5월 5일 임영웅 씨 있죠.
네.
이분은 안정적인 거를 좋아해요. 안정적인 삶을 좋아하기 때문에 남자가 어느 정도 뭐 이 세상에 태어나서 어느 정도 나이를 먹으면 안정적인 삶이라는 건 가정이겠죠.
네.
그러니까 이분은 가정에 대한 중요도가 있는 분이에요. 그렇다고 뭐 다른 분들이 가정을 중요시 안 여긴다 이런 얘기가 아니고 누구보다도 가정이 안정이 돼야만이 내 인생이 높이 올라갈 수 있는 양반이라서 임영웅 씨 같은 경우는 좋은 사람만 만난다고 하면 연애에서 결혼까지 그닥 오랜 시간이 걸리지는 않아요.
네. 음,
이찬원 씨는 나를 생각을 하고 연애를 하기 때문에 이 사람 저 사람 많은 사람하고 뭐 문어발식 연애는 없는 친구기는 하지만 그래도 누구보다도 결혼에는 조금 멀리 있는 친구다 보니까 연애하는 건 쉽겠죠.
네.
이찬원이라는 친구는 내가 어느 정도 조건이 돼 있어 이제는 여자친구를 만나서 내가 이 친구 밥을 사주고 이 친구랑 데이트를 할 때 내가 부족함이 없어. 그러면 이 친구는 연애를 할 거예요.
음,
연애를 할 거기 때문에 이찬원 씨가 지금 25이죠.
네.
25에는 나 너 좋아하고 너 나 좋아하고 나 너 챙겨주고 싶고 이런 마음, 서로 보다듬을 수 있는 마음, 위해줄 수 있는 마음이 어느 정도 갈 때 그런 연애를 놓고 보면 이찬원 씨는 어쨌든 26 꽃이 핀다 그러면 3월 4월이겠죠. 보통 요때 되면 연애라는 게 있어요.
오,
네. 근데 임영웅 씨는 나이가 30이 중요한 게 아니고 31에 중요해요. 왜냐하면 30에는 씨를 뿌려야죠.
내년. 네. 음,
씨를 뿌려야 이제 수확이라는 걸 하겠죠. 그래서 31에는 수확이라는 걸 하셔야 될 거예요. 근데 임영웅이라는 사람이 가정도 중요하지만 인생도 중요하다 생각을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실제로 연애수는 들어와요. 언제? 가을 남자신가 보네. 가을 되면 연애의 운은 들어온다지만 과연 30의 연애를 이분이 하실지 안 하실지는 저로서는 뭐라고 못해.
음, 네.
그래서 31에는 실제로는 결혼의 운도 들어오시는 분 중에 한 분이 임영웅 씨예요. 계해생의 4월 1일생이면 결혼을 놓고 제일 까다로울 수 있는 양반이 영탁 씨.
음,
왜냐하면 나도 중요해, 너도 중요해, 주변도 중요해. 이 모든 게 있거든요.
음,
그리고 문제는 여자친구가 생겼어. 연애를 했어. 너무 좋아. 나는 이 여자 없으면 못 살겠어. 하지만 부모님이 만약에 반대를 하신다. 그쪽 부모님이 또 날 탐탁지 않게 여기신다. 그러면 뒤로 물러날 수 있는 사주예요. 여자분이 싫어서 아니에요.
여자하고 나하고 결혼은 너와 나의 궁합, 너와 나의 한궁에서 살아가는 게 다가 아니다. 너와 나가 한 가정을 이루면서 우리 부모님, 너네 부모님, 우리 형제지간은 다 같이 한 패밀리가 되어야 돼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영탁씨이기 때문에 이분은 연애나 결혼이나 약간 까다로울 수 있다.
네.
이제 그런 분들이 있어요. 어디 점집에 갔는데 올 여름에 너 남자 생겨, 뭐 올 가을에 여자 생겨 이랬는데 겨울쯤 돼서 안 생겼어요 오시는 분들 있죠.
네.
여자 생겨 남자 생겨 상관은 없는데 소개를 받든지 내가 어디 만남이라도 나가보든지 아니면 내가 뭐 동아리 활동이라도 해서 사람하고 접촉을 해야 뭔가 만날 수 있는 거지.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. 저는 항상 집에만 있는데 남자가 안 생겨요. 선생님이 생긴다면서요. 왜 안 생겨요? 집에만 있는데 그 친구의 존재감이 없는데 과연 누가 나랑 짝꿍이 되겠냐고요. 그러니까 어디 점집에 갔는데 올해는 연애수가 있다 여름에. 그러면 친구들하고 모임도 좀 나가보고 누가 너 만나볼래 했을 때 좀 만나보고 그렇게 해야 뭐 짝이 되든지 꿍이 되든지 하는 거지. 나는 집에 가만히 있는데 짝이 되겠어요? 꿍이 되겠어요? 없죠.
외로우신 분들을 위해서 아무나 만나지 말라고 <laughs> 아만다, 네, 아니죠. 선생님께 한번 요런 식의 또 점사라는 분들이 있다를 위해서 제가 요번 컨텐츠를 좀 준비해봤습니다.
네. 아, 그러셨구나.
다음 시간에는 더 신선한 컨텐츠로 선생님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